캄보디아가 그동안 쌓았던 업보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인내심의 한계를 넘어선 태국은 이제 캄보디아를 완전히 항복시킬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들이 캄보디아에서 1순위로 공격하고 있는 곳은 군사기지도 산업 인프라도 아니었습니다. 다름 아닌 범죄단지와 카지노로 얼마 전까지 한국인들이 붙잡혀가서 엄청난 논란을 낳았던 장소죠. 현재 태국군은 여기다가 전차포 사격이며 전투기를 통한 융단 폭격까지 무자비한 공격을 쏟아부어 철거시키고 있는데요. 이 작업이 전쟁 상황에서 군 병력을 제압하는 것보다 우선시되고 있다는 것이 사실은 조금 의아한 일이기도 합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는데 그중 하나가 다름 아니라 한국인들의 여론을 의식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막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태국은 캄보디아와의 모든 국경 지역에서 진군하고 있습니다. 포이펫주, 오다르 메안체이주 등 서부와 북부 국경의 모든 방면에서 태국군의 진격 속도가 빨라지는 중인데요. 태국군의 공세가 어디까지 이어질지는 모르지만 확실한 건 이제 방어적 성향을 벗어나서 전면적인 침공 양상을 보이는 중이라는 것입니다. 다만 일점 집중 돌파로 프놈펜까지 밀고 들어가지 않고 이처럼 넓은 전선을 펼친 데에는 의문 부호가 붙었는데요. 그 이유는 태국군이 현재 수행하고 있는 작전을 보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태국군은 캄보디아의 카지노와 범죄단지 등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전차포와 항공폭탄을 아낌없이 쏟아부어 건물 자체를 두 번 다시 사용할 수 없도록 부숴버리고 있죠. 물론 캄보디아의 카지노와 범죄단지가 이들이 그동안 자행해온 악행의 근원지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해서 군사적 목표물로 여겨지지는 않는 시설이죠. 단순히 원한으로 이런 곳을 부수다가 전열을 가다듬은 캄보디아군의 역습에 노출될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런데 태국군이 공개한 입장에 따르면 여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캄보디아가 워낙에 막장 국가인지라 상식적인 사고가 통하지 않았던 건데요. 태국군이 확인하기로 다름 아닌 카지노 건물에 캄보디아군 저격수와 중화기 부대가 배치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언뜻 보기에 민간 시설로 보이는 곳에 왜인지 몰라도 정규군이 주둔하여 방어 거점화되어 있었다는 거죠. 태국군이 이들 시설을 공격하는 이유도 사실상의 적진지와도 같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상한 점은 역시 어떻게 정규군이 그 짧은 시간에 카지노를 진지화시킬 수 있었느냐는 것입니다. 답은 뻔하죠. 그냥 원래부터 군인들이 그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캄보디아 정부가 그동안 온갖 범죄 조직과 뒷거래를 해온 것은 이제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애초에 한 몸이라는 주장도 많고요. 캄보디아라는 국가 자체가 제대로 된 산업 하나가 없어 실질적인 국익을 이런 곳에서 나오는 범죄 수익으로 챙기는 나라입니다. 바꿔 말하면 그런 어둠의 돈을 생산해내는 카지노와 범죄 단지가 캄보디아에게는 국가 산업의 인프라인 셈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거기에 군부대가 주둔하는 것도 어색하진 않죠. 그동안 캄보디아에 당할 대로 당해서 도끼가 바짝 오른 태국이 이 사정을 모를 리 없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시작하자마자 범죄의 온상이자 방어거점, 자국민들의 원한까지 서린 시설들을 모조리 잿더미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태국 입장에서는 이것이 국제적인 여론을 챙기는 길이기도 합니다. 솔직히 캄보디아 같은 범죄 국가가 얼마나 얻어맞더라도 쌤통이라는 생각밖에는 들지 않지만 그래도 일단은 태국이 침공을 한 상황이기는 합니다. 주변 국가들도 캄보디아를 혐오하지만 태국과 같이 나서기에는 혹시나 모를 후폭풍이 두려워서 그냥 가만히 있는 중입니다. 그런 와중에 멀리 있는 다른 나라들은 명분을 문제 삼아서 태국에 경고를 날리기도 하는 상황입니다. 미국은 이번 전쟁에 대해 우려를 표하며 당장 적대 행위를 중단하라고 태국에 경고했습니다. 물론 이건 지난 여름에 양국의 싸움이 멈춘 이유가 트럼프가 개입해서 평화협정을 강요했기 때문에 가깝습니다. 기껏 트럼프가 화해시킨 나라들이 고작 몇 달 지났다고 다시 죽어라고 싸우기 시작하니 말이 휴지 조각이 되어버린 트럼프가 자존심이 상했던 겁니다. 당연히 태국은 이런 짜증 수준의 경고를 들어줄 생각이 없고 오히려 미국을 향해 관세를 무기삼아 평화협정을 강요할 생각은 하지도 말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태국이 평소보다 엄청나게 예민한 상태긴 한 모양입니다. 한편 태국이 상당히 선호하고 여론도 많이 의식하는 나라인 일본의 경우 이 상황에 대해 별다른 태도조차 없는 상태입니다. 당장 자기들이 한창 중국과 이를 갈며 싸우는 중이라 동남아에는 눈길조차 못 주기 때문입니다. 태국은 이참에 캄보디아를 완전히 찍어 눌러버릴 작정인데 아무리 그래도 현재 국제 질서에서는 주변 국가의 여론적인 지지 없이 이러기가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미국이나 일본같이 평소 친하게 지내던 국가들이 외면하는 지금 상황이 매우 수월하게 진격하고 있는 전장의 상황보다 더 골칫거리죠. 그런데 여기서 태국에게 큰 도움이 되는 나라가 바로 한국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한국 사람들이 캄보디아를 쓸어버리는 태국을 엄청나게 응원하고 있죠. 이 상황 자체가 태국한테는 국제 정치적인 명분과 지지를 확보하는 데에 매우 큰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국 사람들도 어딜 가도 태국을 옹호하는 반응만 나오는 한국의 여론을 번역해서 자기 나라 커뮤니티에 퍼가기도 하며 태국의 결심을 이해해주는 나라가 한국밖에 없다며 매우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한국 사람들한테서 더 큰 지지를 이끌어내는 방법이 바로 한국인들을 잡아가뒀던 범죄단지를 모조리 부숴버리고 그 장면을 촬영해 공개하는 것입니다. 솔직히 한국 사람 입장에서 우리 국민을 속여서 가두고 고문하고 협박하고 심지어는 목숨을 빼앗기까지 했던 바로 그 장소가 항공폭탄에 시원하게 날아가는 것을 보면 속이 뻥 뚫릴 수밖에 없습니다. 태국은 캄보디아의 이웃나라라서 그런 원한은 한국 못지않게 사무치는 상태기도 하고 더군다나 캄보디아군이 거기에 주둔까지 하고 있으니 더더욱 사기가 바짝 올라서 범죄단지 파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거기다 현재 실시간으로 한국이 태국에 수출한 KGGB 미사일이 넉넉한 사거리와 정확한 명중률로 전과를 착착 쌓아 올리고 있다는 점 역시 태국 사람들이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복수의 명분도 제공해주고 거기에 쓸 훌륭한 무기도 주었으니 그저 감사할 따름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관련 보도의 댓글창을 보면 한국인들은 6.25 참전국 태국을 응원한다는 반응이 많고 태국 사람들은 자국의 결정을 이해해줘서 감사하다, 공개적으로 지지해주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다며 몸둘 바를 모르고 있습니다. 현재 태국의 공격작전은 매우 수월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캄보디아군의 전력과 체계가 워낙에 형편없는 것도 한몫하는 상황입니다. 태국이 공격을 시작한 바로 그날에 캄보디아 장군급 2명과 영관급 2명이 전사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들의 소속은 BHQ군으로 훈센 전 총리 일가의 친위부대죠. 캄보디아에서 훈센의 입지를 생각하면 이들은 캄보디아군에서도 손에 꼽는 최정예이자 동시에 권력자일 것이 확실합니다. 그런데 그런 인물들 중에서도 중장급이 단 하루 만에 제거됐습니다. 이것보다 더 충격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태국이 이번에는 국경선에서 25km 떨어진 지점에서 장교를 포함해 무려 46명을 한 번에 제거했다고 하는데요. 어이없게도 대대 본부가 포격 사거리 내에 있었고 심지어 경계심 없이 주요 지휘권자 대부분이 그곳에서 회의를 했다고 합니다. 어김없이 이들 머리 위로 포격이 떨어졌고 단 한 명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캄보디아군이 얼마나 허술한지 보여주죠. 이런 상황에 캄보디아 민간인들 60만 명 이상에게 대피령이 떨어졌는데 국경지대에서는 피난 행렬로 그야말로 난리가 났습니다. 반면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후방 지역에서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토속 신앙을 믿는 무당들이 태국 장군들의 사진을 걸어놓고 춤추고 노래 부르며 저주를 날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쯤 되면 진지하게 싸우고 있는 태국 입장에서도 좀 자괴감이 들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동안 캄보디아에게 지속적으로 지뢰 도발을 당했던 과거와 한국인들의 지지를 원동력 삼아서 캄보디아의 항전 의지를 완전히 꺾을 때까지 진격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태국군이 캄보디아 곳곳을 헤집기 시작하면서 범죄단지나 군사기지 내부에서 중국인 사상자가 나오는 등 수상한 정황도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가 중국과 밀착하고 있다는 정황이야 많지만 그래도 그렇지 이 정도일 것이라고는 예상치 못했다는 반응이 많은데요. 현재 캄보디아 내에서는 이대로라면 태국에 속절없이 패배할 상황인데 중국인 사상자가 나온 것이 중국의 참전 명분이 되지 않겠느냐는 헛된 희망도 품고 있습니다. 물론 조금만 생각해보면 어림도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지만요. 애초에 중국이 참전까지 하면서 지켜줄 나라였으면 캄보디아가 지금 전투기 단 한 대도 없는 허약한 반쪽짜리 국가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범죄단지에서 나온 자국민 때문에 군을 동원하면 무슨 소리를 들을지 뻔한데 중국이 그 정도로 국제적 시선에 무지하지도 않고요. 오직 캄보디아만이 아무런 뒷배도 근거도 없이 현실 감각 없는 생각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캄보디아가 오늘 이 지경이 된 것도 따져보면 이들이 현실 감각 없는 함량 미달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매번 아무런 대책도 없이 더 강한 나라를 건드린 업보가 한 번에 다 돌아온 겁니다. 오죽하면 과거 겪은 킬링필드 사건으로 제대로 된 사고를 하는 사람의 씨가 마른 것이 아니냐는 소리까지 듣고 있습니다. 이대로만 가도 캄보디아는 멸망을 피하지 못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국이 판매한 무기 외에 직접적으로 물자 지원을 하지는 않겠지만 한국인들의 응원만으로도 태국은 큰 힘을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태국이 복수를 완수하고 캄보디아를 무너뜨릴 때까지 적어도 마음으로부터 지지해줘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